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옆에 있는 지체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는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삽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성도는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삽니다. 예, 이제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가을이죠. 어, 시월도 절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뭐 시월 보내고 나면요, 이천이십이 년 달력 두 장 남습니다. 이 종이 두 장의 시간밖에 없는 거죠. 갑자기 짧아진 해, 여섯 시만 되면 이제 어둡더라고요. 짧아진 해를 깨닫고 또 저녁이 되면 이제 쌀쌀해진 가을 저녁을 만나면 문득 좀 질문을 받는 그런 기분이에요. 너 올해 뭐 하며 살았니? 시월이 절반이나 갔는데 그 이번 달 하루하루 기억은 나니 뭐 그런 좀 마음이 들더라고요. 오늘 또 금요일이잖아요. 벌써 금요일인데 아, 뭘 했길래 벌써 여긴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오늘 하루로 보면 지금 저녁 아홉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저녁 아홉 시가 넘은 오늘 하루는 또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가을이 던지는 질문 같아요. 어, 나는 어떻게 살고 있나? 괜찮게 살고 있나? 그 질문은 가을이 던지는데 대답은 말씀 속에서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 잘 살고 있는 거 맞나? 어떻게 살아야 괜찮게 사는 삶일까? 그러니까 성경이 알려주는 답을 함께 보자는 거죠. 그 답이 뭐냐면 옳은 말로 살지 말고 품는 마음으로 살아라, 그거예요. 성도는 정의로운 말이 가득한 사람이 아니라 품는 마음, 사랑의 마음이 있는 사람이다. 오늘 성경이 그걸 말해주거든요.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며 대신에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드러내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비방, 다툼이라고 말하는데 뒤에 있는 문맥을 보면요, 그냥 단순히 막연히 그냥 다툼을 유발하고 뭐 이런 의미가 아니, 아니고 지금 상대방이 잘못하고 있는 모습을 지적하고 틀렸다고 말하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삼 절에 보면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우리도 이전에 진짜 잘못 많았던 사람이잖아요. 우리가 정말 악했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다른 사람 지, 지적하고 비방하고 다투고 그러고 있을 수는 없죠. 뭐 그런 의미죠. 그 대신에 관용하고 온유함을 가지자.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일부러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일부러 싸움을 걸어야지 그렇게 다짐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맞죠? 잘 없죠? 예. 오늘은 내가 꼭 세 명하고는 싸워보리라. 예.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지 않아요. 단지 하루를 지내다 보니까 지적하고 싶은 모습 세 가지를 만나기는 하죠. 예. 저건 아닌데라는 생각이 한 두세 번 들기는 하는 거죠. 제가 오늘 이제 오전에 기독교 서점에 다녀왔거든요. 언제부턴가 제가 이제 책을 구, 구입할 때 인터넷으로 아니라 이제 기독교 서점을 통해서 구입을 해요. 일반 책들도 그래요. 뭐 어떤 책은 뭐 이제 주문하고 막 일주일 혹은 그 이상을 기다렸다가 또 굳이 또 가지러 가요. 요즘 사실 뭐 인터넷 서점들은 오늘 아침에 주문하면 저녁에 집 앞에 놓여져 있거든요. 아, 물론 우리는 일 층에 놔두고 가요. 택배 아저씨가. 네, 그런데 제가 이제 서점으로 주문하는 게 딴 건 아니고 기독교 서점에 작은 도움이라도 돼보자. 요즘 점점 기독교 서점이 줄어드니까 어차피 책 급한 건 아닌데 제가 한, 하루에 뭐 세네 권 산다고 하루에 다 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뭐 기독교 서점에 갑니다. 갈 때마다 이제 그 집, 서점 집사님과 대화를 하는데요. 오늘은 페이스북에 <clears throat> 페이스북에 대한 이야기를 좀 짧게 하면서 이 글을 쓰는 책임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사실 게을러가지고 이 페이스북에 글을 잘 올리지 못해요. 뭐 그냥 기도문 아침에 보내는 거 그거 올리는 정도인데, 어 근데 어떤 이들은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참 많이 올려요. 어, 그러면서 그 글이 주는 책임성, 뭐 주로 이제 페이스북에 올리는 글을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크게 정리해보면 이거예요. 내 마음 힘들다, 나 오늘 아프다, 뭐 이렇게 글이 올라오죠. 근데 가만히 읽어보면요, 내가 아프다는 이야기 속에 누군가는 나를 아프게 했다라는 이야기가 숨어 있어요. 나는 아프다. 그 속에 그 사람이 좀 틀린 게 있어 라는 그 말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아픔을 말하는 것 같은데 그 속에는 교묘하게 범인이 들어 있거든요. 또 어떤 경우에 뭐 난 이런 삶이 좋다, 정말 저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나, 바른 삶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 보면 너는 틀렸어 라는 질책이 감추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페이스북은 뭐 나 혼자만의 글을 쓰는 건데 뭐 그런 의도가 어디 있어. 나 혼자 쓰는 건데 왜 괜히 남들이 반응하고 그래. 실상을 들여다보면 달라요. 골방에서 혼자 쓰는 것처럼 광장에 드러내 보이면서 쓰는 게 이 페이스북이에요. 진짜 혼자 쓰는 글이면 비공개로 쓰면 돼요. 근데 그러지 않아요. 본인은 혼자 골방에서 쓰는 글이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광장에다 드러내며 쓰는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는 책임성이 따라요.
내 아픔에 대한 글이지만 나도 모르게 나는 잘못이 없고 다른 가해자가 있음을 드러내는 글일 수 있다는 거고요. 자기 반성의 글이지만 교묘하게 세상을 향해, 주변을 향한 질책을 숨겨놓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나는 옳다. 이것을 나타내고 싶은 마음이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독교는 정의를 나타내는 종교라고 생각을 해요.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독교의 정의는요, 사랑 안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내가 옳은 삶을 살지만 그 속에서 너는 틀렸어가 들어가지 않도록 고민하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옳은 삶을 살지만 이것 때문에 누군가가 내가 너는 틀렸어의 말이 들어가지 않도록 고민하는 거죠. 그러니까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사는 삶, 그 사람이 성도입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에, 범사 모든 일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 이게 오늘 본문이잖아요. 그러면서 이것을 그레데 교회 성도들에게 기억하게 하라. 바울이 디도에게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기억하게 하라. 처음 하는 말이 아니라는 뜻이죠. 그만큼 중요한 말이고 또 그만큼 나도 모르게 쉽게 잊어버리는 말이죠. 그러니까 성도는 옳은 말보다는 이 품는 마음으로 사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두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영향력입니다. 상대방에게 영향을 주는 힘. 그 힘은요, 옳은 말에서, 옳은 말을 하는 그 삶보다는 품는 마음에서 오히려 영향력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 영향력. 일 절에 보면 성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라라고 바울이 디도에게 말해주거든요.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게 하라. 이게 이제 그레데 교회, 그레데 지역에 사는 성도들에게 그 그레데 지역을 다스리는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통치자들, 권세자들 있지 않느냐, 그들의 말에 복종하고 순종하라고 성도들에게 가르쳐라. 물론 이 말이 무조건 잘못된 일과 부당한 명령도 다 따르라는 말은 아니죠. 하지만 기본적인 자세와 태도는 늘 협력하고 따르는 삶을 살라는 말이죠.
그러면서 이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도자들, 다스리는 이들과 척을 지지 마라. 그러니까 그들을 따르고 존중해 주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선한 일을 하도록 준비하게 하라. 저는 이것을 함께 묶여진 맥락이라고 봐요. 그러니까 권세자들의 말과 통치자들의 말을 따르고 순종하는 것, 그것은 오히려 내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된다라는 말이죠. 이게 정말 대단한 성군이 아닌 이상, 정말 정말 이 인격적으로 잘 다듬어진 뛰어난 지도자가 아닌 이상 말끝마다 토를 달고 옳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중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저도 뭐 설교 때 그런 당태종 이세민이나 그런 사람들 소개는 하죠. 당태종 이세민 같은 경우에는 자기에게 싫은 말 하는 그 위징이라는 신하를 진짜 사랑했거든요. 위징이 죽었을 때 내 삶의 큰 거울을 하나 잃어버렸다라고 말할 정도로. 그런데 맨날 집에 가면 그러니까 그 황후죠, 아내한테 위징한테 또 싫은 소리 들었다고 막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잘 없어요. 우리 주변에 보면 생각보다 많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순종하지 않는 이들, 복종하지 않는 이들이 기회를 잡기 어려워요. 뭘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포커스가 중요한데요. 지금 성경이 통치자들, 권세 잡은 자들에게 이렇게 하라 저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아래에서 살아가는 그 그레데교회 성도들, 너희에게 그 그들이 하는 말을 좀 잘 따라라. 쉽게 말해서 이 뭐 통치자들, 권세자들, 그들에게 그들의 삶을 좀 그 이미지 자체를 이 반항적인 이미지로 보여주지 말라는 거죠. 잘 따르고 어, 잘 협력해라. 사실 이 당시에 그레데 사람들의 이미지는 좀 반항적이었어요. 그 주변 사람들은 그렇지 못했거든요. 일 장에, 일 장에서 보면 나왔는데, 뭐 항상 거짓말, 그레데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였다, 뭐 악하다, 게으르다, 뭐 옛날에 그랬다. 이게 지금 주전 육 세기 전에 했던 말, 육백 년 전에 뭐 나왔던 얘기인데 단순히 과거 이야기로만 볼 수 없거든요. 이 그레데 지역의 특징이 그래요. 이 상업이 발달한 해상 무역의 중심지, 그 섬이니까. 그러니까 해상 무역, 그러니까 거친 뱃사람들, 그리고 이 무역, 자기 입속에 밝은 상인들, 뭐 그런 이들이 많은 그레데 섬이니까 약간 좀 반항적인 이미지가 있죠. 통치자들이 보기에 아 이거 쉽지 않은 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곳에서 성도들은 다르게 살아라, 복종하고 순종하라, 받아들이라는 말이죠. 그러면 오히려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보다 내가 옳다고 싸우는 싸움에서는요, 선한 영향력이 나오기 어려워요.
실컷 이제 함께 토론을 했어요. 하, 예, 그, 그건 아니지 않냐. 한참 토론했어요. 그 결과 상대방이 인정을 했어요. 와, 네 말이 맞네. 어, 내가 틀렸네. 정말 고마워. 그러니까 우리 다시는 얼굴 보지 말자. 이런다고요. 그래, 네가 옳아. 그런데 나는 네가 싫어. 그러니까 받아들임이 없는 삶에서는 영향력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거는 뭐 사실 우리 한국 사람은 좀 약간 논리적이보다 감정적이라고 그러는데 한국 사람뿐 아니에요. 전 세계 누구라도 대화에서 내가 틀렸음이 드러나는데 너무 행복해서 어, 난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런 경우는 어려워요. 사실 우리가 옳은 말을 하려는 이유가 꼭 내가 옳다는 걸 주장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상대방을 세워주기 위함이고 바른 길을 알려주고 바른 길로 인도해주기 위함이죠. 그런 마음으로 알려줬는데, 그런 마음으로 해준 말인데 결국 결과는 반대가 나올 때가 많아요. 자녀들에게 많은 경험해 보셨잖아요. 마음은 세워주고 싶었는데 결과는 그 마음을 돌아세우게 만들죠. 사실 우리의 삶이 그래요. 내 옳음이 드러나면 상대방이 그 옳음을 잘 따라와 줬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척을 지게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 사도 바울은 정말 옳은 복음을 가지고 늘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대했잖아요. 근데 이런 사도 바울도 정작 성도들을 직접 만나는 자리에서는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의 그냥 모습만 보면 자기 주장이 선명한 사람으로 보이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봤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저돌적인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도들을 대할 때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분유, 그 온유한 사람, 부드러운 사람이었어요. 그 서신서의 내용 자체만 보면, 예를 들어 갈라디아서 보면 이 어리석도 다 갈라디아 사람들이요. 이 번역이 부드러워서 그렇지, 이 바보들아 뭐 이렇게도 서신서는 써요. 편지를 보낼 땐 그렇게 써요. 오늘날로 말하면 설교는 굉장히 강하게 했어요. 근데 직접 만날 때는 달라요. 이게 잘 드러난 게 고린도 후서거든요. 고린도 후서는 바울이 어떤 상황에서 보낸 편지냐면, 고린도 교회 안에서 아우 바울이 무슨 사도야, 바울은 진짜 사도가 아니래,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막 사람들 안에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들으니까 되게 마음이 아프죠. 나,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아서, 인정받지 못해서 아픈 게 아니라 바울을 인정하지 않으면 바울의 가르침도 인정하지 않으니까 바울이 그래서 되게 좀 마음이 아팠어요. 뭐 심지어 뭐 이런 이야기도 있었거든요. 고린도 교회 안에서 아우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보낸 추천장도 없잖아. 뭐 그 당시에 약간 뭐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교 졸업장 같은 그런 뉘앙스의 예루살렘 교회에서 인정해주는 그런 추천장이 많은 사람들이, 교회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바울은 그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바울이 답답해가지고 편지를 이렇게 써요.
나의 추천장은 바로 당신들입니다. 내가 고린도 교회 성도를 전도해서 여러분들이 교회로 세워졌잖아요. 제가 무슨 추천장이 따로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께서 나를 써주신 직접 이 추천상 그 편지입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바울이 그런 마음을 하고 눈물의 편지를 썼다 그러거든요. 성경에 그 눈물의 편지가 나오진 않아요. 그 눈물 편지를 받고 고린도 교회 자체 성도들이 바울을 대적하던 사람들이 좀 뉘우치고 회개하고 마음을 돌이켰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려는 방문 계획을 미루어요. 왜 미루는지 고린도후서에 나오는데, 내가 지금 가면 나한테 그렇게 싫은 소리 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더 힘들지 않겠냐. 내가 지금 가면 그들의 마음이 더 상하지 않겠냐. 그래서 내가 조금 천천히 가겠다. 그렇게 말을 해요. 오히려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바울을 지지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사람들, 나를 대적했던 사람들을 용서하고 위로해 주어라. 오죽하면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말해요. 바울이 편지는 강하게 말하지만 막상 대해보면 아우 진짜 소심한 사람이야. 이런 이야기 고린도후서에 쓰여져 있어요. 바울은 그런 모습이죠. 나의 옳음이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상대방이 돌아서게 할까 봐 더 조심하고 더 사랑하려던 삶이었거든요. 내가 옳은 말을 해주고, 해주어서 세워주고 싶지만 그 결과가 정반대일 때가 많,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신앙은요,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옳은 말보다 품는 삶을 가지는 거죠. 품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 주변을 봐도 그래요. 공동체를 봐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동체는 내가 알려주는 대로 아, 좀 바뀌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내가 너에게 알려줘서 이 바뀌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내가 너에게 알려줘서 바뀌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섬을 통해서 공동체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옳은 말이기 전에 옳은 삶이고요. 그 삶 바탕에는 품는 마음이에요. 바울이 보기에 뭐 그레데 지역의 통치자들이 다 옳았던 것은 분명히 아닐 거예요. 높은 위치에 있는 이들이 다 하나님의 마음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라, 복종하라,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런 삶 속에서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다. 변화의 영향력이 드러날 기회가 생길 거다. 옳은 말보다, 그 선명한 말보다 큰 힘이 있는 건요, 받아들이는 마음이에요. 품는 마음, 그 받아들이는 삶에서 선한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죠.
세상을 바꾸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품고 내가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영향력을 드러내십니다. 또 하나, 성도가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는요, 은혜 때문이에요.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얘기를 해요. 사람들을 뭐 비방하지 말고 그들에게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삼 절에 구구절절 뭐 더 이상 그레데 교회 성도들이 반박할 수 없는 얘기를 해줘요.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었고, 우리도 전에는 순종하지 않았고, 우리도 사단에게 속아서 살았고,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과 종노릇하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았고 가증한 자요 피차 미워한 자다. 상대방을 향해서 하지 말라는 건 두 가지만 말해놓고 우리의 과거 얼마나 화려했냐 지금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랬던 우리가 사 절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그 사랑하심이 나타나서 우리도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 때문에 구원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삼 절에 나온 그 많은 모습을 다 결단하고 회개하고 끊어버리고 그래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 오직 긍휼하심을 따라 우리가 죄를 씻어버린 게 아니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그 결과 우리도 이렇게 된 건데, 우리도 은혜로 여기에 이렇게 서 있는 건데 다른 사람이 잘못한 거 그거 가지고 우리가 비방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제가 디도서를 묵상하면서 참 이 디도서가 좋고 이 구조가 참 좋은 게요. 이 장 같은 경우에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뭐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굉장히 많았어요. 뭐 나이 든 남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여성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막 십 절까지는 굉장히 마음 무겁게 권면을 해요. 그런데 십일 절부터는 왜 성도들에게 그런 권면을 하는지 영적인 이유를 설명해줘요. 우리가 깨끗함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삶을 살게 하십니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삼 장도 동일해요. 이게 다른 사람을 비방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영적인 이유를 설명해줘요. 우리가 은혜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옛 모습도 여전히 부족했는데 우리 지금 은혜 받은 사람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우리 올챙이적 시절 생각하며 삽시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도가 하나님을 모르던 시절을 자꾸 잊어버려요. 제가 이걸 언제 좀 많이 느끼냐면 청년 청소년 사역할 때 많이 봐요. 이 청소년 사역을 하면 아이들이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그때 아이들은 이제 교회 가기 싫다고 막 그러던 아이들이거든요. 교회 가기 싫다, 뭐 엄마가 간신히 막 수련회 보내고 그렇게 뭐 수련회 억지로 억지로 와서 중삼 때 뭐 수련회 하나님 만나고 고등학교 일 학년 좀 달라서 임원이 되면요, 고등학교 이 학년 임원이 되면 세상에 자기는 그런 적 없는 것처럼 후배들을 뭐라 해요. 야, 너, 야, 너 어떻게, 야, 수련회를 안 가, 가기 싫다고 안 가냐. 자기가 이제 임원이 되면 또 자기 멤버들 챙겨야 되니까 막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데 자기는 그랬던 적 없는 것처럼 의롭게 기도해요. 하, 하나님, 정말 쟤네들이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그렇죠. 만나야 되죠. 그런데 이 자기 모습을 자꾸 잊어버릴 때가 많아요. 그렇죠? 제가 우리 청년들 이렇게 대화해보면 가끔씩 그래요. 자기 셀원들, 자기 이제 구역 식구들, 구역원들, 아, 예배의 모습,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 아, 정말 간절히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뒤에서 웃죠. 아, 저랑 오래, 그 전에 한단 대화하던 게 있었는데, 아, 목사님, 제가 꼭 금요기도를 다 와야 되나요? 그랬던 친구가, 아, 이제 금요기도에서 뭐 찬양도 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이 내 올챙이적 시절을 금방 잃어버려요. 아, 어떻게 기도 시간에 기도를 하네? 금요 기도인데. 대부분 그런 마음 가지는 경우 이제 기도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이제 그런 마음 가지는 거예요. 금요 기도에 기도하러 왔거든요. 기도하러 왔는데 생각보다 일찍 가는 사람들이 많네. 뭐지 이거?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제가 이전에 이찬수 목사님 그 책에서 있었던 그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제 어떤 부교역자가 성도들을 인솔해가지고 기도원에 갔습니다. 기도하자고 막 기도했는데, 그래서 같이 갔던 집사님 한 분이 열심히 기도하고 보는데 장로님도 저기서 철야니까 저기서 막 주무시고 계시고 인솔했던 부목사님도 막 자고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변화가 안 되죠. 하나님, 이게 뭡니까? 하나님 주신 마음, 야, 니도 그냥 자라. <laughs> 니도 그냥 자라. 그러니까 내가 의롭고 내가 하나님 향한 간절함이 있어서 지금 기도할 수 있다고 오해를 해요. 하나님이 기도의 영을 부어주셨기 때문이죠. 성도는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 마음 닮아서, 그 하나님 마음 닮아서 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바로 그거잖아요. 정말 많이 탕감받았는데, 정말 많이 용서받았는데, 내 주변의 사람 그거 조금 용서하지 못해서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두고 그 사람을 협박하고 있는 그 모습. 믿음은요, 너를 바라보기가 아니라 내 모습 바라보기예요. 성경을 통해 우리가 내 모습을 지금 내 모습 보고 또 말씀의 원리를 통해 이전 내 모습을 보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선명하게 알아가는 거죠. 그 은혜를 기억하면 다른 사람 정죄할 시간이 없죠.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내 모습 가지고 씨름하는 거죠. 내 모습을 보며 너를 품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성도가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살아가야 하는 이유, 우리가 조금이라도 옳은 모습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품으며 살아가죠. 가을입니다. 가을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살고 있니? 라고 질문을 던질 때에 오늘 이 말씀을 답으로 붙들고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옳은 말보다 품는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남은 두 달 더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가을은요, 사랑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더 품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예배할 수도 없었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기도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 옳은 길인지도 모르고 방황했을 우리를, 지금도 여전히 흔들리며 걸어가고 있는 우리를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은혜로 불러주셔서 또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고 붙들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